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늘이 아니라 앞으로 좀 여러가지 실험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할 거예요. 몬스터헌터에 관해서 말이죠. 오늘은 어떤 거를 실험하려고 하느냐, 과연 마비의 극한까지 다다르면은 한 판에 몇 번의 마비를 걸 수 있는지 한번 그거에 대해서 한번 실험을 해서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세팅을 어떻게 했느냐, 여러분들은 크게 여러가지 보실 필요 없습니다. 마라더 트래커라는 마비 속성의 390짜리 해머를 이렇게 마비 속성 강화를 통해서 480까지 올렸어요. 그리고 장비 조라마그다 세트 3개를 착용함으로써 용산룡의 비기 회신격 특수를 띄웠는데, 요건 뭐냐, 마비 속성을 좀 더 강하게 부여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파를 7회까지 찍었고요. 기본적으로 해머 치명타율이 높기 때문에 요 치명타율까지 합쳐서 총 30, 60%의 이런 회심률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가면은 무작정 저는 무조건 스핀만 돌 겁니다. 그래서 몇 번의 마비가 뜨는지 한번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Let's get it! 자, 고령을 먹는 자, 배부르게 먹는 자, 이분을 또 잡아보도록 할게요. 게임 시작되면 화합복장까지 입을 겁니다. 화합복장까지 해서 굉장히 괴롭혀 보도록 할게요. 자, 칼날 연마가 있기 때문에 보면은 이제 일단 처음에는 분홍복장을 입을게요. 이 친구가 좀 굉장히 많이 울기 때문에 초반에 이 세팅이 좀 귀마개를 좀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세팅이었기 때문에 이건 초반에 이거 좀 입도록 할게요. 자, 저는 무조건 마비만 겁니다. 이리로 와는 못 새끼야. 자, 올라타는데 무시해주고 내려가겠습니다. 그냥. 자, 그냥 때려주시고. 아직도 마비가 안 걸렸어요. 어이구. 자, 첫 번째 마비 걸렸죠? 자, 계속 때려보도록 할게요. 자, 떡방은 좀 찍어주시고. 자, 계속 겁니다. 이제 저 마비만 걸 거예요. 맞든 말든. 아이고. 자, 두 번째 마비. 두 번째 마비 왔죠? 이건 불러줘야겠죠? 이거까지만 좀 아프니까.
아, 또 누웠고. 자, 최대한 때려줍니다. 이러다 또 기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맞았죠? 후! 자, 이번에 돌고 나서 화합복장을 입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어차피 끝났으니까 화합복장을 입도록 할게요. 꼬리치기! 야, 그만해! 굉장히 격렬하게 반응하고 있어요. 하지만 너는 안된다. 아, 올라탔죠? 내려고, 뛰죠? 내리고. 자, 그냥 돌겠습니다. 자죠? 재워버렸어요, 고양이가. 하지만 저는 세게 때리기보다는 무조건 단차를 이용하겠습니다. 자, 회신격이 발생했을 때 최대한 몇 번에 뛰겠죠? 아직 안 뛰네요. 몇 번에 마비를 걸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실험이기 때문에 뛰네요. 자, 가볍게 피해주시고. 뭔가 화가 났는데 무시합니다. 가볍게 무시해주시고 계속 뛸 거예요. 회신격은 빡빡 터져주고 있는데 생각보다 안 걸려요. 또 간다. 오케이. 몇 번째죠? 몇 번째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또 걸렸어요. 올라탔고 무시하고 내려갑니다. 자, 따라잡을 수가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한 번 정도 던져주고 안 되면 말고요. 아, 안 되네요. 따라갑니다 그냥. 저희는 뭐 이번 실험이 중요한 것보다 마비를 몇 번을 걸 수 있느냐. 자, 이번에 KO가 걸려주면 thank you긴 한데 아마 안 걸리겠죠? 오케이, KO 걸렸죠? 이제 마비를 이용해서 그냥 최대한 타수가 많은 공격을 때립니다. 저는 회신만 뜨면 되기 때문에.
뭔가, 아니죠. 뛰진 않겠죠. 맵만 열겠죠. 아니네요. 맵을 안 여네. 뭐하는 친구지? 맵 열어 빨리. 이제 얼마 안 있어서 뛰겠네요 바로. 마비? 아, 마비 안 걸렸네요. 제발 마비! 마비는 생각보다 잘 안 걸려요 지금. 에라 모르겠다. 가나 열어도 돼. 또 걸렸죠 마비. 자, 이동합니다. 그러면 또 머리로 가볼게요 한번. 잡았죠. 정확하게 마지막 마비를 걸고 이제 잡게 된 것 같은데 총 몇 번의 마비를 걸었죠? 5번인가요? 4번인가요? 일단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고, 일단 가장 중요한 게 그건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요. 과연 마비를 좀 극대한으로 걸면은 도대체 몇 번의 마비를 걸 수 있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이번 영상을 찍었어요. 제 생각에는 어떤가요? 제 생각에는 그렇게 크게 마비를 많이 건 것 같다는 느낌 많이 안 오는데, 지금 이거를 위해서 지금 용산룡의 비기까지 띄우고 마비 속성 강화까지 찍고 마비 해머를 들고 이런 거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이거를 위해서 많이 포기한 그런 세팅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체감이 와닿지는 않았어요. 물론 이게 뭐 파티풀에서 쓰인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 소감은 그렇습니다. 뭐 마비 건 횟수는 좀 괜찮은 것 같지만은 이거를 과연 실전에서 쓸 수 있을까라고 물어본다면 뭐 글쎄요. 뭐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면은 하면 되는 게 바로 몬헌의 세계니까요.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재밌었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